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KGM 정재윤 대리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건 다름 아닌 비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위해 제 소소한 마음을 위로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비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 가운데 차량이 침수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. 정말 속상하고 마음 아픈 일이지만 침수되는 차들은 폐차로 하는 게 보통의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제가 추가적으로 용품, 썬팅 블랙박스, 코일매트, 트렁크 매트 등등 해드리는 용품을 제외하고 또 추가적으로 50만 원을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조금의 위로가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소소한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거고요. 기본적으로 50만 원을 지원을 해드릴 때 저희 수당에서 또 이렇게 나가는 거다 보니까 사실상 가져가는 거 없이 그냥 고객님들께 위로하고자 이렇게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겁니다. 제 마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언제든 저한테 많은 문의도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언제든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많이 부탁드리고 많은 문의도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끝!